안녕하세요. 여기는 온전이라는 카페입니다. 음료는 딸기 라떼, 카페 라떼, 녹차 라떼 이렇게 시켰고요. 컵홀더 끼우는 방식이 독특해서 한번 찍어봤어요. 캔이 단단히 고정되어 있네요. 빨대 끼우는 방식이 조금 독특해서 제가 찍어달라고 했어요. 이렇게 <laughs> 넣어서 먹더라고요. 이곳은 스콘이랑 케이크를 파는 곳인데요. 대부분 사장님이 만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스콘은 늦게 가서 그렇게 많이 남지 않- 않았어요. 휴대폰에 물이 들어가서 액정을 갈았는데 화질이 더 안 좋아졌네요. 어떡하죠? 저희가 시킨 스콘이에요. 하나는 무화과, 하나는 딸기치즈, 하나는 오레오. 여기는 칼폰이라는 떡볶이 가게예요. 계속 야근 중이라 저녁을 사 먹게 되네요. 떡 종류가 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고요. 면은 역시 라면사리죠. 튀김은 모든 튀김을 시켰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양은 많지 않았어요. 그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기는 회사 근처 라멘집이에요. 저녁 먹으러 왔어요. 저는 미소 라멘을 시켰고요. 그런데 여기 차슈 장난 아니에요. 친구는 돈코츠 카라이 라멘을 시켰어요. 치킨 가라야케도 시켜서 같이 맛봤어요. 역시 튀긴 건 다 맛있네요. 블루베리 스무디와 파인슈페너. 피자가 먹고 싶어서 간 단골 육이칠이라는 식당이고요. 스테이크 볶음밥이랑 디아블로 피자예요. 먹다 끝난 저의 일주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